갤로퍼를 되살릴 거면 이렇게 정통 오프로더로, 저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이 차 1시간 동안 가만히 바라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박시하지 않습니까? 우와, 토요타 아키오. 지금 얘네들은 미래의 비전을 제시했다면 얘는 2023 재팬 모빌리티쇼 토요타 전시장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오, 여러분 이거 최근에 출시된 차인데 뭔지 다 아시죠? 랜드 크루저. 아, 되게 클래식하면서도 단단하면서도 진짜 오프로드를 주파하기 위한 목적이 형태에서부터 확 느껴지는 정말 멋진 디자인 아닙니까? 컬러도 진짜 예쁘다. 정말 사막에서 달리면 딱 어울릴 것 같은, 어지간히 더러워져서는 표시도 안 날 것 같은 그런 컬러고요. 이런데 rear fender랑 rear lamp랑 이 뒤에 트렁크 해치 도어랑 이런 면 나눠 놓은 거 보세요. 딱딱딱딱 정말 단단해 보이잖아요. 무슨 공구 같은 느낌도 많이 나고요. 그리고 이런 사방 범퍼는 그냥 단순한 플라스틱으로 마감해서 험로 주행할 때 차체가 손상되는 걸 막아주기도 하고, 이런 데가 좀 긁히더라도 크게 신경 쓰이지 않게 마감을 했고요. 요즘 산타페 디자인에 대해서 사람들이 참 말들이 많지 않습니까? 산타페가 예전에 그 갤로퍼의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았다는 얘기를 좀 하시는데, 아예 갤로퍼를 되살릴 거면 이렇게 정통 오프로더로 만들었어도 괜찮았겠다. 그리고 이름도 산타페가 아닌 갤로퍼로 붙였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게 만드는 그런 랜드 크루저입니다. 자, 중요한 건 랜드 크루저가 아니에요. 저기 보시면 여러 대의 컨셉트카가 전시되어 있는데 이번 2023 재팬 모빌리티 쇼의 주인공들이라고 할 수 있죠. 첫 번째로 보실 모델은 요게 자동차입니다. 박스 아니에요. 차 이름이 카요이바코. 카요이바코가 무슨 뜻인지 제가 일어 사전을 찾아봤거든요.
가요이바코.
카요이가 무슨 교통 이런 뜻이더라고요. 그리고 바코는 뭐 돈을 벌어다 주는 상자, 박스, 금고 뭐 그런 의미인가 봐요. 교통 상자? 대충 그렇게 번역할 수 있겠죠. 자, 얘는 PBV입니다. Purpose Built Vehicle. 뭔가 특정 목적을 위해서 만들어진 차라는 뜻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되게 차체가 박시하지 않습니까? 우와, 토요타 아키오. 오, 토요타에서 가장 유명하신 분이 지금 무대에 올라와 있네요.
거물, 거물. 일본 자동차 업계의 거물. 얘는 PBV입니다. Purpose. 여러분 혹시 last mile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그러니까 물류 운송 단계에서 정말 많은 양을 한꺼번에 큰 차로 나른 다음에 최종 목적지 근처에 다다르면 이렇게 작은 차에 담은 다음 마지막 목적지까지 이동할 때 쓰는 그게 last mile인데, 그 last mile용 모빌리티로 쓸 수 있는 거죠. 순수 전기차거든요. 배터리 전기차. 그렇다 보니까 이런 박시한 차체의 활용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죠. 배터리를 뭐 바닥 어딘가에다가 얇게 놓으면 위는 전부 다 그 공간 활용으로 쓸 수 있으니까 정말 활용성이 높을 것 같고, 또 개인용, 뭐 캠핑용으로 쓸 수도 있고 출퇴근용으로 쓸 수도 있고 저기에다가 뭐 화물 운송용으로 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는 PBV입니다. 이건 컨셉트카고요. 양산될 때는 저렇게나 창문이 작게 나오기는 쉽지 않겠죠. 정말 다양한 쓰임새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하나 말씀드릴 게 이 차의 제원을 보시면 전체 차 길이가 3990mm거든요. 그렇게 긴 차체가 아니에요. 채 4m가 되지 않는데 휠베이스는요 지금 2880입니다. 거의 차체 끝단에다가 바퀴를 달아놓은 거잖아요. 그만큼 뭐 가운데 배터리를 장착하던 물건을 싣던 공간 활용성에 신경을 많이 썼다. 지금까지 카요이바코를 보셨고요. 자, 요 차가 겁나 멋있게 생겼죠. 근데 이 차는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요. 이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방금 그 카요이 바코가 정말 이성적인 차였잖아요. 이 차는 PBV까지는 아니고 조금 더 일상 영역에서 승용차로 쓸 수 있는 차입니다. 역시 전기차고요. 얘도 토요타가 꿈꾸는 미래 배터리 전기차의 모습을 담고 있죠. 저기 차체 하단부에 보시면 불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차체 front fender랑 앞문 사이에도 불이 들어오고요. 운전자가 가까이 가면 차의 실내 온도라거나 배터리의 충전 상태라거나 이런 정보들을 저기 패널을 통해서 알려준다고 합니다. 아까 그 방금 보셨던 카요이바코 그 컨셉트만큼은 아니지만 얘도 역시나 전기차인지라 휠베이스가 엄청 길죠. 그리고 지금 이 차의 디자인 중에서 가장 큰 특징으로 볼 수 있는 건 지금 원래 저 rear lamp거든요. Rear lamp가 이쪽 끝에서 저 반대쪽 끝까지 엄청 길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옆면으로도 되게 많이 파고 들어와 있죠. 앞쪽 주간주행등도 마찬가지고요. 헤드램프는 이 주간주행등 바로 아래 세로로 들어가 있군요. 아, 그러고 보니까 제가 이 차 이름도 말씀을 안 드렸네요. 얘는 FT3E입니다. FT는 아마 퓨처 토요타의 약자일 거고요. 지금 이 FT3E의 많은 부품을 공유하는 스포츠카가 있습니다. 바로 뿅! 이 차거든요. 이름하여 FT-SE. S는 아마 스포츠겠죠.
디자인 보세요. 아, 방금 보셨던 저 차, 이 차 모두 이성적인 차라면 이 친구는 아주 감성적인 차라고 할 수 있죠. 토요타가 꿈꾸는 배터리 전기 스포츠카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얘 정도면 나중에 양산화를 거치더라도, 그러니까 지금보다 조금 더 멋이 없어지더라도, 와, 정말 눈길을 많이 끌겠네요. 저 비율 보세요. 휠베이스 엄청 길죠? Front overhang, rear overhang 엄청 짧죠? 또 저는 이 차에서 정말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저기 front fender, 앞바퀴 위로 달려있는 front fender의 코어 있죠. 이 곡면에서 중간을 코어라고 부르는데 그 코어가 운전석을 향해서 이렇게 쭉 뻗어나갑니다. 그러니까 바퀴가 사방으로 더 뻗어나와 보이겠죠. 그리고 정면에서 보시더라도 이 주간주행 등이 파고 올라가면서 이 선 또한 운전석 쪽으로 모아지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선들이 가운데 운전자가 타는 곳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뻗어나오고 있습니다. 폭포수처럼. 그러니까 바퀴는 멀어져 보이고, 또 그 다음 앞창문에 내려오다가 이 보닛과 만나는 부분도 유리는 아니지만 검정색 하이 글로시로 마감되어 있죠. 그러니까 유리가 더 길어 보이고 보닛 중앙부는 더 낮아 보이고, 그러니까 반대로 펜더는 더 위로 솟아나와 보이는 그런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침 펜스가 열려서 가까이 가서 한번 볼게요. 와, 진짜 우아밖에 안 나온다. 이런 흡기구 보세요. 지금 얘는 배터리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엄청나게 큰 흡기구를 가지고 있고요. 와, 이 선들 보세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코어가 방금 이겁니다. 이 곡면의 가장 튀어나와 있는 부분, 이게 운전석 쪽을 향해서 이렇게 가잖아요. 요 면 바퀴 훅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펜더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니까 당당해 보이고요. 이 코어의 정점은 쭉 뻗어나가서 뒷바퀴로 연결됩니다. 뒷바퀴 부분의 코어는 또 이렇게 말려져 있고요. 이런 코어는 다른 차들에서 별로 볼 수 없었던 곡면이죠. 그 다음에 선은 또 이렇게 말아놨어요. 전 이렇게 생긴 rear fender 처음 봅니다. 진짜 conceptual하죠. 그리고 여기는 BEV 배지가 달려 있고요. 이렇게 보면 약간 로터스 같은 느낌도 나죠. 저기에서 시작된 캐릭터 라인이 위로 쫙 날렵하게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벨트 라인은 살짝 위로 올라가다가 꺾여 올라가고요. 지붕은 검정색이고. 우와, 사이드 미러 봐. 오, 오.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 GR이라고 되어 있죠. GR 뭔지 다들 아실 거예요. 가주레이싱. 이 가주레이싱에서 FT-SE를 만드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엔지니어링 요소들을 공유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 아까 제가 rear fender 특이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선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이 선 바로 옆으로 rear lamp가 시작돼서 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엉덩이 끝부분을 딱 꼬집어 놓은 거 보고 ducktail이라고 부르는데, 스포일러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 약간 수프라 같은 느낌도 좀 묻어나네요. 아, 진짜 멋있다. rear diffuser도 정말 본격적으로 뚫려 있고요. 배기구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얘는 감성 넘친다. 위에서 보면 엉덩이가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볼록 볼록. 만약 이게 내연기관 midship 스포츠카였다면 이 자리에 엔진이 들어가 있었겠지만 얘는 BEV 스포츠카라서 이 자리가 텅텅 비어 있고요. 간단한 짐도 놓을 수 있겠네요. 지금 보니까 천장은 약간 double bubble 터치가 들어가 있네요. 볼록, 볼록, 유리, 유리. 이런 스포츠카들은 지붕 높이가 워낙 낮다 보니까 얘를 트랙에서 탈 때 헬멧을 쓰게 되면 머리 공간이 엄청 좁은 경우가 많거든요. 키 좀 큰 사람은 심지어 운전을 못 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double bubble이 들어가면 지붕은 낮추면서도 헬멧을 썼을 때 머리 공간이 조금이라도 더 여유로워지죠. 실내는 이렇게 생겼네요. 오, 저 steering을 보세요. 그 렉서스 RG에 들어가는 yoke steering 비슷한 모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지금 양쪽에 스마트폰 비슷한 디스플레이, 가운데는 계기판 디스플레이, 그리고 door fender도 저거 아마 3D 프린터로 찍어낸 것 같은 그런 입체적인 구조물이 달려 있네요. 아, 저게 뭐냐면 얘는 스포츠카잖아요. 그러면 횡지를 엄청 많이 받을 테고 그 횡지를 무릎으로 지탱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 말랑말랑한 쿠션으로 몸을 지탱시켜 주는 거죠. 저 앞에 달려있는 계기판에서부터 운전대가 쭉 펼쳐져 나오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은 신형 프리우스와도 조금 겹쳐지는 부분이고요. 끝장난다, 끝장나. 시트는 어떻게 생겼나요? 아, 부위별로 이렇게 패드가 덧대져 있는 버킷 시트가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임은 카본이고, 오, 레카로 시트네.
이렇게 계기판에서부터 쫙 쫙 펼쳐져 나가는 형태로 달려 있고요. 이 차체 덩어리가 이렇게 있으면 헤드램프가 이 차체 덩어리를 파고 들어가는 것처럼 동글동글 판판, 그 다음에 또 동글동글, 그러니까 아주 예리한 선이랑 둥글둥글한 우울한 면이랑 조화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 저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이 차 1시간 동안 가만히 바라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얘는 아까 말씀드렸던 FT3e입니다. 지금 리어 램프가 여기서부터요, 저쪽까지예요. 쭉 따라서 이쪽까지 엄청나게 긴 리어 램프를 가지고 있고요. 지금 얘는 방금 보셨던 FT-SE보다 조금 더 기하학적인 면들이 많이 들어갔죠. 삼각형, 딱딱딱 떨어지는 처리들, 아주 예리하게 가다가 슥 풀어지는 선, 큰 알값, 큰 알값에 아주 예리한 선들, 뿅, 스샥 날카롭게. 여기도 그렇고요. 요게 이 자동차의 상태를 알려주는 LED 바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디스플레이가 달려 있어서 24도, 24도가 inside climate이네요. 실내 온도가 24도고 지금 충전 상태는 98%라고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요즘 토요타가 이런 터치들을 상당히 좋아하나 봐요. 이게 라이트인 듯 날개인 듯 차체면에 이렇게 싹 파고들어 있잖아요. 이건 역시도 신형 프리우스에서 발견할 수 있었던 공통적인 터치거든요. 헤드램프는 저기 세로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기 토요타 Safety Sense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저 헤드램프 주변의 뭉치가 자율주행을 위한 센서 기능까지도 겸하고 있는 듯 하죠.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컨셉트카는 IMV0입니다. IMV0, IMV가 무슨 뜻이냐면 Innovative International Multipurpose Vehicle이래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카요이 바코만큼이나 목적을 위해서 뭔가 유틸리티 목적용으로 만들어진 차인데, 여러분도 눈치채셨겠지만 지금 이 차는 생긴 것부터가 평범하잖아요. 방금 보셨던 여러 컨셉트 카들만큼 미래적인 모습을 담고 있다기보다 지금 당장 팔려도 크게 어색할 것 같지 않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얘네들은 미래의 비전을 제시했다면 얘는 당장이라도 아주 싼 값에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 가능한 PBV를 만들어서 팔겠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거든요. 지금 이런 데 플라스틱도 그냥 평범한 아주 저렴한 플라스틱이고요. 헤드램프도 그냥 벌브고요. 아까 계기판 보니까 하이럭스 걸 갖다 끼워 놨더라고요. 지금 얘는 가장 중요한 게 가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팔겠다. 그리고 완제품이 아니고 bare 샤시로 수출할 수 있다. 이 IMV0의 주요 수출 대상국은 아마도 선진국보다 동남아 국가들 있죠. 원래 동남아 국가들이 토요타의 주요 타겟 시장 중 하나였거든요. 동남아 길거리 가보시면 아마 토요타 저 레터링을 엄청 많이 볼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요즘 현대차가 그런 동남아 시장을 많이 파고들었단 말이에요. 그런 걸 지켜내기 위해서 아주 싼 값에 팔겠다. 그리고 이걸 완제품이 아니고 아마 bare 샤시로 수출할 수도 있겠다. 그런 컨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 픽업 베이스니까 뒤에다가 여러 가지 물건을 싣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용도로 튜닝을 하시거나 활용 방안이 무궁무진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3 재팬 모빌리티쇼 토요타 부스를 둘러봤습니다. 역시 일본 시장에서 토요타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어요. 지금 저 FT-SE는 정말 빨리 일반 도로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너무 멋있다. 자, 도쿄에서 지금까지 환카.